이천이십 년 이월, 유월 이십칠일 똑같은 장소고요. 어, 알뜨르 비행장에서 좀 내려와 가지고, 어, 이게 섯알오름인가 그럴 거야 아마 제목이 정확하게. 아, 또 우리 소름을 돋는 장소가 한 곳이 더 있어요. 이 바로 옆에 보면은, 아, 여기가 이제 일제가 그 알뜨르 비행장을 건설하면서 탄약고를 운영한 곳이란 말이에요. 여기가 탄약고를 저쪽에 진지가 또 있어요. 진지 이따가 한번 보도록 하고요. 있는데 탄약고를 운영한 곳인데 그, 그 미국, 미국 저기 애들이 와가지고 해방 후에 이게 다 폭파해 버렸어. 다 폭파해 버려가지고 여기 지역에 이렇게 웅덩이가 이렇게 파져 있단 말이에요. 이게 지금 이렇게. 그런데, 그런데 육이오 전쟁이 발발하잖아. 육이오 전쟁이 발발하면서, 아, 그러니까, 어, 북쪽에서 전선이 벌, 발생해서 거기서 전투를 벌이고 있는데 남쪽 지역에서, 어, 뭐 반, 뭐야, 반란이 일어나거나 그러면 안 되잖아. 어? 그래서 이승만이가 남쪽 지역에 빨갱이를 다 잡아라 라고, 어, 그 명령을 내린 거야. 그래가지고 이 뭐 한림업협동조합이라든지 이 지역의 사람들 중에 불온한 사상을 갖고 있는, 뭘 불온해, 씨. 불온한 사상을 갖고 있는 걸로 보이는 사람들을 그냥 잡아들이는 거야. 그냥 잡아들여. 잡아들이더니, 잡아들이는 것까지 괜찮은데, 아, 육이오 전쟁이 일어난 지 석 달 만에 이 써 있어요. 보니까 어, 팔월 이십일이야. 팔월 이십일. 팔월 이십일에 여기다가 사람을 이백오십이 명을 몰아놓고 총, 총을 쏴서 죽여버려. 그리고 매장해버려. 그냥 여기다가. 아, 아니, 어떻게, 어떻게 국가가 국민을 대상, 물론 보도연맹 사건 보면은 뭐 십만이 죽었다, 뭐 이십만이 죽었다, 아니 백만이 죽었다, 뭐 이런 얘기도 있으니까 진짜 아주 일부분이긴 해도 이 당한 사람 입장에서는 진짜 말도 안 되는 일인 거죠. 말도 안 되는 일이.
하, 이승만 진짜, 뭐 이승만은 다룰 기회가 있으니까 나중에 수업 시간에 얘기를 하겠지만 진짜 나쁜 놈이야. 그게 지금 mentality가, 아우, 세상에. 하, 정말. 그 지금 저쪽에 보이는 이제 유모 추령비, 유모비, 저 유령비, <laughs> 유모비, 유령비를 만들어 놨는데, 아, 유령비를 원래 이제, 어, 오십육 년도인가 이제 꼭 살아있는 사람들이 있으니까 가족들이 이거 시체를 수습하려고 다 깠단 말이야. 다 까가지고 사람들이 이제 사람 확인하고 막 했는데, 아, 이게 애들이, 애들, 그러니까 이십 대 이하, 이십 대 이하가 스물 몇 명인가 죽어. 스물세 명인가. 그리고 이십 대가 삼십 몇 명 죽고. 아니, 애들이 뭘 한다고 빨갱이라고 그걸 애들을 죽여. 아, 정말 말이 안 돼도 진짜 이렇게 말이 안 되는 일이 우리 역사에서 발생을 했어요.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그런 역사 자체를 기억하지도 못하고 잊고 있는 거죠. 하, 그래서 가족들이 이걸 다 깬단 말이야. 캐. 캐가지고 다 해서 디엔에이 검사 해가지고 이제 뭐 옷차림이라든지 이런 걸 통해 가지고 확인했어. 확인해가지고 그래서 유령탑을 세워놨는데, 저 보면 유령탑 부분에 저기 보면 저 유령탑이 있는 부, 부분이에요 원래. 그걸 다 깨버렸어 또. <laughs> 누가 경찰, 정부가 경찰을 시켜가지고 다 파괴해버려. 그러니까 다시 뭐 디엔에이 검사라도 해, 해결해달라. 군사정부지. 박정희 시제, 박정희. 박정희가 뭐, 뭔 소리야? 말도 안 하지 마. 하지 말라고. 반려시키면. <laughs> 진짜 말이 안 돼도 이렇게 말이 안 돼. 겨우 이제 노무현 정권 들어서가지고 진실화해위원회에서 이거는 심각한 문제가 있었던 사건이다 해가지고 저쪽으로 보이는 유령탑하고 유령비하고 그 이, 이, 이 지역을 문화재로 조성해가지고 지금 이렇게 공개를 한 상태죠. 하, 우리 역사에는 항상 아, 그 결정적인 순간에 응? 영웅도 나오고 결정적인 순간에 정말 나쁜 놈들이 나와요. 어. 왜 꼭 결정적인 순간에 그런 놈들이 있는지 모르겠어. 어쨌든 에휴, 그래도 우리가 아, 그런 거 잊지 않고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어, 보존하고, 저기 있는 그, 어, 뭐야, 추모비 앞에는 어, 모양을 다 만들어놨어. 동으로. 어, 어, 동, 동으로 해가지고 절대 어, 쉽게 없어지지 않게. 그렇게 다 역사는 기록이 되어야 돼요. 기록이 되고 다시 기억을 해야 돼. 그래야만 역사가 역사로서 남을 수 있는 거예요.
야, 이 오파악한 이러니까 여기서 총살을 다 시켜버리고 묻어버리고, 이런 나쁜 놈 새끼들 진짜, 씨.